From data center layout to miner design, GM Radiant. Hi everyone, it's Phil representing Genesis Mining as Head of Operations.
지금 유튜브를 보게 되면 제네시스 마이닝 관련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얘네들이 지금 여기 보면
We're here in Sweden today and want to show you a bit
스웨덴에 지금 설치를 하고 있다. 새로운 팜을 설치하는 걸 이제 보여주길 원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of our new farm and of the new hardware we have deployed.
과거 제가 2017년도에 투자했을 때 얘네들은 아이슬란드에서 생산을 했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좀 장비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케이스나 뭐 그런 것들이. 근데 궁극적으로 얘네들은 우리들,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얘네들이 장비를 사요. 장비를 사서 저렴한 전기 시설을 이용해서 가상화폐 같은 걸 이제 캐는 거죠. 지금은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이더리움 아니면 모네로 뭐 그런 걸 이제 캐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은 처음에 이제 그 고객들한테 받을 때 생산하는 그 코인이 그 유지비보다 적게 나올 때는 일정 기간 지나면은, 이게 아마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일정 기간 동안 계속 마이너스다 라고 한다면 자동적으로 계약이 해지되게끔 되어 있어요. 지금 이 광고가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이 1,000만 원을 돌파했잖아요. 그러니까 1,000만 원을 돌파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유지비보다 이제 코인이 이제 훨씬 더 수익이 난다 라는 판단 하에, 모르겠어요. 뭐 예전부터 그랬는지 뭐 지금 뭐 손님들을 꼬시기 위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중요한 건 어쨌든 기존의 고객들한테 받았던 그 장비는 계속 얘네들이 쓰고 있어요. 쓰고 있으면서 계약 그 코인의 수익이 안 나올 경우에는 채굴하는 그 채산성이 안 좋을 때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그 고객들한테 받는 것도 9개월 한정 계약이란 말이에요. 9개월. 근데 9개월 동안 코인은 계속 감소해요. 채굴량은 계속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채산성은. 왜냐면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난이도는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고 채굴량은 계속 떨어지는데 9개월 동안 과연 자기가 투자한 금액만큼 빼낼 수 있겠냐 이거죠.
물론 이제 코인 그 가격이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면은 뽑아낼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과거 괜찮았을 때 제네시스 마이닝이나 뭐 해시플레어 월 거의 한 14%, 18% 정도 수익이 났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어치 얘네들한테 채굴권을 샀다면은 한 140만 원에서 180만 원씩 벌었어요. 정말. 그 초창기 때는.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떠냐? 그렇게 안 난다는 거죠. 그 향후 조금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난이도는 올라가고 채굴량은 감소하는데 과연 9개월 안에 원금을 뽑아낼 수 있겠냐 이거죠. 설령 뽑아낸다 하더라도 과연 9개월 동안 코인이 그만큼 올라가게 되면은 수익률 측면에서 더 손실이지 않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유튜브 이렇게 볼 때 제네시스 마이닝 이런 식으로 광고하는 거 보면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he mining market has been in crazy developments over the last 6 to 12 months. Obviously, we had a really large price spike in late
6개월에서 12개월 <clears throat> 확실히 we had a really large price spike in late 2017년. 그러니까 6개월에서 12개월 안에 그러니까 2017년에 그 고점 찍었던 거를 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예측한다, 예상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Obviously, 확실히.
2017, and the ramp up for that was <laughs> many months long, and many people got into the mining market as a result of that. Just being in this whole development, being in the business during this time has been really interesting. It's been a crazy experience. Just because
그러니까 잡소리고 다 꼬시는 겁니다. 꼬시는 거. 제가 직접 해봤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운 좋게 초창기 때, 그러니까 비교적 초창기 때 했어가지고 이제 손실은 안 났지만, 지금 만약에 들어간다면은 그다지 재미는 못 볼 겁니다. 차라리 정말 내가 가상화폐가 상승할 거라고 믿는다면은 그냥 가상화폐 사세요. 물론 이제 정말 부담 없는 금액 선에서만 해야 되겠죠. 가상화폐 상승을 믿는다면은 절대 이런 뭐 제네시스 마이닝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세요.
so much has been happening.